안녕하세요, 지명농장입니다. 보시다시피 육묘들이 그럭저럭 자라나고 있어요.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뿌리가 파여서 그런지 어떤 병에 걸려서 그런지 말라 죽는 묘들도 관찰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유기농업 공시자재를 쓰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죠. <laughs> 미네콤 미리금 굿바이러스. 유기농업 공시자재들은 천연 추출물들이라 내성이 없어서 약하긴 하지만 주구장창 얘네들만 뿌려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스프레이 방제로 한번, 이렇게 또 제가 환경공학과 출신이니까 피펫하고 휠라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오 리터 조제를 해서 한번 스프레이 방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이렇게 방제액을 조제해 가지고 스프레이에 담아 봤는데요. 스프레이는 이렇게 아, 공기를 압축해주면 너무 많이 담았는지 벌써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모습이죠. 이렇게 해가지고 잎 앞뒷면으로 위아래면으로 골고루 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방제는 보통 해가 한창 떠 있는 때는 안 하고요. 해가 한창 떠 있는 뭐 오후 같은 경우에는 커튼을 쳐준다든지 그래서 해를 가리고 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돋보기 효과라고 해서 이렇게 물방울이 묻어 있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돋보기처럼 빛을 강하게 만들어서 잎을 타버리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한낮에 방제는 피해 주시고 하시더라도 커튼 같은 걸 쳐가지고 암막을 만든 상태에서 방제를 해주시는 게 낫고, 주로 오전이나 저녁에 합니다. 그런데 오늘은 흐, 흐린 날이에요. 그래가지고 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방제를 아무 때나 해주시면 되는데, 오전에 방제를 하면 이렇게 같이 영양액이 방제액에 들어있는 경우 영양분 공급도 될 수 있고 오전에 광합성을 많이 하니까요. 그리고 세균 같은 거를 이제 예방할 때 좋아요. 그런데 이제 벌레 같은 경우, 해충 같은 경우는 저녁 무렵에 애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저녁에 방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번에 상토 육묘를 해보고 느낀 점, 다음부터는 일 점 오 배를 씨를 뿌려서 육천 립을 파종해 가지고 사천 립을 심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